네, 말씀하세요.
제가 답변할 시간은 안 주시는 건가요?
질의 드리지 않았습니다. 장관님, 대한민국 미래
일방적인 의견을 표현하신 겁니까, 그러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황정화 의원님 이거 중단해 주세요.
아니, 제가 답변할 시간을 주셔야지. 답변할 시간을 안 주시고 일방적으로 말씀하시니까.
네, <clears throat> 대전 유성을 황정화 의원입니다. 네, 김태규 직무대행께 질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질의에 앞서서 한 가지 직무대행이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리고 국민의 혈세 집행을 맡겨도 될 만한 자격이 있는지 잠시 여쭙겠습니다. 지난번 국회에서 있었던 직무대행의 욕설과 이를 숨기기 위한 거짓말, 때 유감만 표현하시고 실제 사과는 안 하셨어요. 게다가 국회 모욕죄라는 비판을 들으시더니 또 무고죄로, 무고로 법적 대응하겠다고 발끈하셨었는데 여전히 사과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그 일은 그때 이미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말을 하거나 아니면 또 재론을 하는 거는 불필요한 뭐 갈등만 더 만들지 않겠습니까?
여전히 사과는 못 하신다는 얘기시네요. 윤석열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에서 아무 말 대잔치를 하면서 국민의 가슴에 불을 지르더니 방통위는 한술 더 뜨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눈을 가린 폭주 기관차처럼 행동을 하니 대통령실과, 대통령실과 나란히 신뢰도가 급감하고 법원에 가서는 이인 의결의 불법성만 증명되면서 철퇴를 맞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국회의원의 의정활동을 무고죄로 고발하겠다는 창의적인 법논리를 가지신 분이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판사 출신이시고 법지식을 뽐내시면서 국회에서 목소리를 높이고 법원의 판결조차 오류라며 완전히 부정하시는 분이니 다 아실 것이라 믿는데 대한민국 헌법 제오십사조 제일 항 뭔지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조항을 외우진 않습니다.
헌법에 담겨있는 내용입니다. 국회는 국가의 예산안을 심의 확정한다. 왜 국회가 국가의 예산 심의권을 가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예산심의는, 예산심의와 법률 재, 어, 재개정은 국회 주요 어, 기능 중에 하나 아닙니까?
맞습니다. 국회가 예산안을 심의 확정하는 것은 예산 결정 과정에 국민의 의사를 반영하라는 것이며 국가의 중대한 재정작용을 적절히 통제하기 위한 것입니다. 국회 홈페이지에도 올라와 있는 상식인데 장관급 공직을 대리하고 계시니 많지 직무대행도 다 알고 계시게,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과 정부가 잘못하면 국회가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서 예산으로 견제를 하고 더 나아가 필요하다면 국민을 대행해서 심판을 하라는 뜻입니다. 김태규 직무대행 국정감사법, 국회 증언감정법과 헌법에 명시된 적법한 권한에 따라서 국회가 답변과 자료 제출을 요구했지만 압수수색 같은 물리력이 없다고 전부 거부했습니다. 김태규 직무대행 방문진 이사 선임 녹취록, 속기록 아직 제출하실 생각 없으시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다 답변을 드렸고 입장도 밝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셨죠. 계속해서 뻔뻔하게 일관하고 계시는데 아무런 의견도 나누지 않고 여섯 명의 이사가 두 명의 심사위원에게 동시에 선택되어 뽑힐 확률이 영 점 영영영일삼육 퍼센트입니다. 두 시간도 채 되지 않은 심사 과정에서 방문진 이사로 선임된 자들은 로또를 맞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 로또 맞은 사람들이 모두 이진숙과 친하니, 이 역, 친하거나 여권 성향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밀실 도둑 심의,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시다시피 가처분 항고심에서마저 위법성이 인정되어서 방문진 이사 선임이 집행정지되었습니다. 최근에는 그 본안 판결마저 방통위는 다수의 의원에 의하여 행정기관의 의사가 집단적으로 결정되는 기관, 즉 합의제 행정기관인데 이인 체제는 이를 완전히 어긴 것이라며 철퇴까지 내렸습니다. 우기고 가리고 숨기며 불법이 사라집니까? 방송 장악, 언론 탄압을 위한 윤석열 정권의 폭주에 국민의 혈세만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직원들 기름값까지 전용해가며 물 붓듯이 사라지고 있는데 방통위와 방심위의 불법을 가리기 위해 지금 현재 사억 원 가까이 혈세가 이미 팔월까지 투입이 되었고 이제는 외상까지 해가면서 소송 총력전에 나서고 있습니다. 도대체 법무법인이 법인이 어째서 외상까지 해주면서 불법적인 방송 장악에 공조하는지 확인하기 위한 자료마저 전부 다 제출을 거부하셨어요. 장관급 공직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이 불법 방송장악 소송을 위해서 예산을 얼마나 전용했는지도 모르고 국회의 검증조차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생 운운하면서 스팸 대책, 시행령 개정 등에 대한 진짜 민생을 위한 대책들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조차 모르고 있어요. 이런데 어떻게 방송 장악, 언론 탄압을 위해 저지른 불법을 은폐하기 위해서 소송전에 혈세가 쓰이는 게 말이 됩니까? 윤석열 정부가 좋아하는 말인데 제가 국민, 국민을 대신해서 돌려드리겠습니다. 법대로 하겠다. 국회가 이제 헌법대로 하겠습니다. 견제받지 않고 검증받지 않은 권력은 멈춰 세우겠습니다. 내년도 방송장악, 언론 탄압 소송전을 위한 예산 삼억 이천육백사십만 원 전액 삭감합니다. 그리고 올해 불법 소송에 활용된 기획조정관 내 일반 수용비 구천오백만 원, 불법적으로 전용된 유류비, 운영비 육천이백만 원 전액 삭감합니다. 내년도에 다 토해낼 수 있도록 집행액만큼 삭감해야 합니다. 또한 부대 의견으로 전용이 절대 이루어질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 김태규 직무대행 동의 언론 안 하시겠죠? 저희는 뭐 권한을 법대로 행사하겠습니다. 과방위 위원님들께도 요청드립니다. 윤석열 정권의 불법적 방송 장악, 언론 탄압 행태에 국민의 혈세가 쓰이는 것을 방임하는 것은 국회가 직무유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결소위 심사 과정에서 반드시 삭감이 이루어질수록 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한 류희인 방송위원장의 인건비 역시 방송장악 언론 탄압 예산으로 보아서 전액 삭감이 되어야 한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네. 그리고 유상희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제가 답변할 시간은 안 주시는 건가요?
질의드리지 않았습니다. 장관님, 대한민국 미래
일방적인 의견을 표현하신 겁니까, 그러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황정아 의원님, 이거 중단해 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도발을 해요, 진짜.
아니, 제가 답변할 시간을 주셔야지. 답변할 시간을 안 주시고 일방적으로 말씀하시니까.
왜 여성 의원들 얘기하면 저런 식으로 나오냐고요? 특히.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진짜.
예, 뭐.
아, 왜 여당은 가만히 계세요.
이상하잖아요. 할 때마다.
야당 의원들이 지적한 것입니다. 지금 대변하지 마세요, 최형두 간사님.
저기 저 김
야당 의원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단어를 하고 있습니다.
김태규 의원,
이상합니다, 진짜.
왜 김태규 위원장을 대변하세요?
안 이상합니까, 그게?
뭐든 간에 조심하라고 협박하지 마세요. 김태규 위원장이 조심해야죠.
대통령이 화내시면 안 저래요. 예?
아니 왜 최형두 간사님은 기관장이라고
누가 이놈아 있습니까? 누가 이놈아 있습니까? 왜 비약하세요, 왜?
없는 말을 만들어내고. 김태규 위원장한테 지, 김태규 위원장한테 답변 잘 하라고 얘기하세요. 그게 순서예요.
아니, 아니 정쟁하지 말자 그러면서 지금 지금 그 내용은 내용은 놔두고 지금 일방적으로 떠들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아니, 왜, 왜 야, 여당에서 끼어들어요? 왜 여당에서? 아니 김태규 대행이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 그
답변 받지 않겠다고 얘기한 건 그렇게 얘기하면 그걸 이 소송을
예?
아니 답변 받지
감행해야 됩니다.
여당 의원님들도 지금 답답하시잖아요.
않고 질문을 왜
왜
도대체 세 번이나 문제를
해요?
저러시는지.
달라고 그러세요.
정쟁하지 말자며요. 정쟁하지 말자며.
그러니까 여당 의원들은 가만히 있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뭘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 문제예요. 이런 게 장난치셨습니까?
뭘 가만히 있어요? 김현 간사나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아니 시비하지 마세요. 김장현 의원님.
맞아요.
간사 이름 거론하지 마세요. 굳이 여당 의원들은 아니 여성 의원들이 이렇게 만만하십니까?
여당 의원님들 말씀드리니까 여당 의원님들이 좀 통제해 주세요. 여당 의원님들이.
여성 의원이요?
예, 여성 의원들이 이렇게 만만하십니까?
여성 의원이라고
김현 간사를 거론하지 마십시오. 이름 얘기 안 했습니다. 제가. 이름 얘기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제 이름.
거기에 왜 여성을 끌고 들어가요?
기분 나쁩니다. 불쾌합니다.
거기에 왜 여성을 끌고 들어가요?
불쾌합니다. 여성 의원들을 함부로 하는 거 불쾌합니다.
김현 간사가 이야기하는 게 더욱 불편해요.
뭐가 불편합니까?
불쾌해.
김장현 의원한테 한마디도 안 했는데. 제가 김장현 의원한테 한마디도 안 했어요.
여기 여, 여당 의원들한테 한 거 아니에요.
왜 저를 거론하십니까? 왜 제 이름을 거론하십니까?
아, 그러나 할 수 있죠.
거론하지 마십시오. 불편하고 불쾌합니다.
내 마음이에요.
이 차 가해입니다.
피차 가해.
네.
그 최형두 간사나 김영 최형두 간사나 김현 간사는 양당의 대표 간사위원이십니다.
이 차 가해하지 마십시오. 이 차 가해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충분히 양당이 서로 간사에 대해서는 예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제가 시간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위원님들 간의 장외 토론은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법 제팔 장 제백이십 조 국무위원 등의 발언 법 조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일 항 국무총리, 국무위원 또는 정부위원은 본회의나 위원회에서 발언하려면 미리 의장이나 위원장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예, 이 법에 충실하게 국무위원들께서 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일단 황정화 위원님은 과기정통부 장관에 대한 질의를 계속해 주시고 십 분을 허, 십 초를 허비했기 때문에.